자, 오늘은 자개로 노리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는 지금 같은 재료예요. 같은 재료로 꽃이 한 송이 되느냐 두 송이로 보이느냐, 자, 구성에 따르게 다르겠죠? 자, 하나는 제가 완성해 본 거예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자인했거든요. 근데 같은 재료로 또 다른 모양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나비랑 작은 꽃은 그냥 기존 꽃이지만 요 큰 꽃은 잎사귀가 하나하나 따로 되어 있는 걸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 놓고요. 자, 여기 끊을게요. 자, 노리개는 이렇게, 자, 노리개 두 개와 연결하는 링, 그 다음에 판으로 되어 있어요. 자, 링은 나중에 연결해주면 좋겠지만 저는 그냥 같이 하고 했어요. 그 코팅할 때만 조심해서 구멍을 메꾸지 않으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자, 수업을 한다면 미리 연결해 놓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그 다음에 아래도 연결하겠습니다. 자, 아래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서 자, 끼워주세요. 끼워주고 닫았습니다. 자, 미리 여기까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번엔 빨간색입니다. 자, 디자인할 때는 코팅액을, 코팅 겸 접착이거든요. 자, 이 액을 넉넉히 좀 바르는 게 좋겠어요. 자, 이렇게 넉넉히 발라 놓으시고, 그래야 자개를 올렸을 때 자개가 움직이기가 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놓고 저는 자, 여기 자개 있습니다. 비닐에서 자개를 꺼내지 말고 위에서 아래로 벗겨주세요. 그대로 놓고 하셔도 되고 이 부분을 잘라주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이거 간단히 꺼낼 수 있죠. 자, 그 다음 저는 여기 아까는 꽃이 한 송이였는데 꽃을 두 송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 가운데 수술을요 반으로 잘라서 한 송이 한 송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 수식에 코팅을 묻혀서 움직이면 되게 편리하거든요. 자, 이쪽에 꽃 하나 놓고 저는 한 송이는 이쪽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자, 조금 깨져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같이 붙여 놓으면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꽃잎도 마찬가지로 자, 아까는 꽃잎을 둥근 쪽이 안으로 가게 했는데 이번에는 뾰족한 쪽을 안쪽으로 가게 놔볼게요. 자, 어떤 느낌인지. 자, 한 송이 먼저 하겠습니다. 잎은 9개에서 10개 정도 들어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돌려가면서, 자, 너무 정확하게 없고 조금 다르게 있어도 좋아요. 바람이 흔들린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4개 하고 하나 더해서, 자, 이쪽에 5개, 이쪽에는 4개 해줘도 좋고요. 자, 이렇게요. 그 다음 하나는, 자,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쪽 꽃은 반대로 돌려볼까요? 둥근 쪽이 안으로 들어오게 돌려서, 자, 코팅액을 좀 많이 넉넉히 뿌려놓으면, 발라놓으면, 움직일 때 편해요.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쪽엔 4개 할까요? 4개 해도 되고, 여기 5개 있으니까, 5개 있다 해서 꼭 5개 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잎사귀 하나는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이렇게 놔둬도 되니까요. 꽃잎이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자, 이것도 괜찮죠? 그리고 작은 꽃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자, 이쪽에 놓으셔도 좋고 아래 놓으셔도 되고, 만약에 잎사귀가 다 가운데 들어왔다면 하나를 요립을 해도 좋지만, 자, 요렇게 저는 해볼게요. 그럼 그 다음에 나머지 반짝이들로, 자, 포인트를 주면은 답답함이 없이 아기자기한 소품으로 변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요. 흐트러트려도 좋고 좀 같은 쪽에 많이 이렇게 모아도 좋은 것 같아요. 중간에, 자, 이렇게 정확한 개수와 모양은 아니고요. 자, 조금씩 다르니까 예쁘게 표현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코팅액을 넉넉히 바릅니다. 자, 이때는 위에 접착보다는 코팅이 목적이기 때문에 자개 위에 골고루 발라주셔야 돼요. 자개를 덮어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목적이거든요. 자, 구멍 가까이 가면은 고리와 만나니까 그쪽은 맨 마지막에 정리해 주시고 일단은 골고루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코팅액 대신에 그 투명 매니큐어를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조금 보이시죠? 여기까지 안 들어가고 살짝 껴놔서, 자, 조금 삐뚤어진 맛도 있고 이런 맛이 있어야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요. 자, 바로는 굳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있어야 돼요. 저는 그 다음 주에 주는 방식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아니면 그동안에 마를 동안에 종이접기를 이용해서 선물상자 접기? 그런 걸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상자 접기 2개 해서 그 안에 선물로 가져갈 수 있게. 자, 이렇게. 자, 마르면 한 번 더 발라주셔도 좋고요. 자, 이 정도면 위에 충분히 발라진 것 같아요. 자, 완성입니다. 자, 2개. 자, 같은 재료로 다르게 완성되었습니다. 같습니다. 자, 세로로 전체 볼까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